안녕하십니까, 하루입니다. 자, 오랜만에 리뷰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3월달까지는 리뷰를 조금 열심히 채널을 시작하면서 부지런히 좀 하려고 했었는데 4월, 5월, 그래서 6월 달이 됐네요. 4월달, 5월달에 제가 뭐 회사 이직도 있고 여러가지 뭐 바쁜 스케줄 때문에 제가 리뷰를 좀 소홀히 했었던 거 다시 한번 사과드리고, 그리고 DS를 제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리뷰를 해달라고 말씀하셨던 분이 계시는데, DS는 요 다음 파트에 제가 다시 한번 영상을 찍어서 그거는 다시 한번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간은 오랜만에 제가 이 브랜드에 대한 리뷰를 진행하는 것 같습니다. 버튼. 자, 스노우보드를 타셨던 분들이거나 현재 타고 계신 분들이거나 그리고 스노우보드에 관심이 좀 있으신 분들에게는 그렇게 이름이 낯설지 않은 브랜드입니다. 전 세계에서 스노우보드를 가장 먼저 개발을 했고, 그리고 전 세계 시장에서 스노우보드를 가장 활발히 전개하고 있는 브랜드 버튼, 그 중에서도 바인딩 카테고리에서 카르텔과 이번에 새롭게 나오는 카르텔 X에 대해서 이번 시간 살펴보기 리뷰를 간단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카르텔입니다. 카르텔 같은 경우는 제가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바인딩이었어요. 한동안 제가 참 열심히? 한동안 참 잘 사용했었고, 그리고 제가 버튼 라인 중에서 바인딩에서는 말라비타나 그 외에 어떤 모델보다도 제가 사랑했었던 모델이 바로 요 카르텔입니다. 카르텔은 국내 소비자가가 37만 4천원, 37만 4천원이고 프리스타일 라인에 포지션이 잡혀있는 모델입니다. 전년도 모델하고는 좀 다르게 올 시즌 모델은 하이 백이 이렇게 통몰드로 변경이 됐습니다. 이제 버튼 바인딩을 쓰시면서 특히나 그 예전에 버튼 바인딩을 쓰셨던 분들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새롭게 바뀐, 그러니까 작년부터 바뀐 이 toe strap guard를 사용한 바인딩을 만약에 사용해 보셨던 분들이라면 요게 아주 적은 힘으로 그리고 정확한 위치에 아주 퍼펙트하게 핏이 맞고 있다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요 toe guard가 변경되면서 버튼은 그 전에 갖고 있었던 마이너스적인 요소를 많이 없앴다고 보여줄 수 있습니다. 자, 카르텔 바인딩 같은 경우는 상당히 가볍습니다. 무게가. 바인딩 치고는 상당히 가볍고 프리스타일 바인딩답게 바닥에 EVA로 댐퍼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신 얘네는 다른 브랜드들처럼 사이즈 조절이 용이한 바인딩은 아니에요. 구조가 이제 베이스 플레이트 하나와 하이 백 구조 하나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좀 장점을 말씀드리자 그러면, 자, flex slide, 요게 뭐냐면 앵클 스트랩을 저희가 바인딩을 채울 때 보통은 자, 스키장에서 한 발은 이제 묶고 있고 뒷발은 요 가드를 열어놓고 타시는데, 열어놓고 발을 넣거나 뺄 때 요게 힌지가 달려 있어서 요게 상당히 편합니다. 이게 생각만큼 뭐 잘 찢어지거나 하지 않고 되게 견고하기 때문에 요 시스템에 한번 빠지시면 정말 바인딩 결착 속도나 아니면 바인딩을 사용하시는 데 있어서 아주 쾌적한 환경에서 바인딩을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카르텔 같은 경우는 이제 그전에는 카르텔도 그 패브릭 소재 앵클 스트랩을 썼었는데 작년 모델부터는 이렇게 해먹 스트랩으로 실리콘 가드 성향의 해먹 스트랩을 변경되면서 조금 더 단단하고 전방 지지력이 훨씬 더 강도가 높은 구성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자, 카르텔 같은 경우는 딱히 나쁜 점을 찍기가 조금 어려운 바인딩이에요. 그리고 제가 버튼 같은 경우는 버튼을 좋아하는 이유는 뭐냐면, 자, 하이 백이 베이스 플레이트 빨래판이나 스트랩에 같이 묶여 있지 않아요. 여기 같이 묶여 있다 보면 뒷발이 풀리는 현상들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얘를 자꾸 접었다 폈다 리프트를 타실 때 접었다 폈다를 반복하다 보면 요 힘점이 한 군데면, 고정점이 한 군데면 나사 풀림이 동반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지만 버튼 같은 경우는 하이 백은 아래쪽으로, 그리고 앵클 스트랩이나 빨래판 같은 경우는 레더는 자, 위쪽으로 따로 결착이 되어 있어서 그런 점에서도 훨씬 더 좋고, 그리고 앵클 스트랩이나 toe strap에 보시면 버튼의 라쳇은 상당히 부드러워요. 요게 스무스 글라이드라 그래서 버튼에서도 아주 쉽고 부드럽게 체결된다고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브랜드에서 그렇다 그러면 그런 거예요. 근데 실제로 써보면 실제 느낌도 상당히 부드럽고 편합니다. 그리고 라쳇 사이즈도 앵클도 그렇게 과하게 크지 않고, toe strap은 아주 작은 사이즈로 되어 있어서 라이딩을 하시거나 아니면 사용상에 있어서 라쳇이 잘 부셔지거나 아니면 눈과의 마찰로 인해서 간섭이 생기는 일들이 현저히 적다고 보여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버튼 라쳇의 특징이기도 한데 추운 날이거나 혹시나 아니면 눈이 살짝 결빙되는 아주 추운 날 같은 경우는 이 라쳇에 눈이 얼어서 요게 이제 잘 열리거나 잘 닫히지 않고, 혹은 잠갔는데 뒤에 훅이 열리지 않아서 안 빠지는 요런 형태의 문제점들을 겪어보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버튼은 확실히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완전히 자유롭습니다. 이 부분이 완전히 뭐 100%, 10번 가시면 10번 다 한 번도 이런 일이 안 생깁니다 라고 말씀드리기 조금 어렵지만, 그래도 10번 중에 제가 봤을 땐 한 번 정도 경험하기가 쉽지 않은 케이스예요. 그만큼 라쳇 같은 경우는 사용상에 있어서 아주 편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카르텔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국내 소비자가가 37만 4천원, 37만 4천원이기 때문에 국내 판매율 감안하시고 시장 상황, 시장 동향 체크하시면, 자, 기본적으로 할인율이 어느 정도 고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기존의 정책적으로 37만 4천원보다는 조금 더 저렴한 금액에, 그리고 시기를 조금 더 늦게 구매를 하신다 그러면 그것보다도 조금 더 저렴한 금액에 구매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카르텔은 프리스타일 라이딩이나 그리고 뭐 파크를 타시는 분들, 그리고 그라운드 트릭을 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아주 원추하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징은 하이 백을 위에 구성해서 이렇게 보시면 살짝 비대칭이에요. 그리고 뒤쪽도 보시면 좌우의 모양이 다르죠. 그리고 요게 안쪽으로 보실지 모르겠지만 힐 컵 안으로 들어가면 힐 컵에서 살짝 비틀어져 있어요. 로테이션 먹은 것처럼. 예. 그래서 요것도 세팅의 용이성이나 그리고 힐 컵의 고정력들이 상당히 우수하다고 보여질 수 있습니다. 버튼의 카르텔은 일반적으로 너무 단단한 바인딩을 찾으시거나 혹은 라이딩 성향의 100% hammerhead만 사용하시는 분들이 아니시라 그러면 일반적인 올라운드 유저분들이나 파크 플레이어들, 그리고 그라운드 트릭을 주로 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용이한 바인딩입니다. 요거는 제가 아주 자신있게 권해드릴 수 있는 모델이니까 한번 중저가 라인들, 그러니까 30만원대 40만원 초반까지는 중가 정도 가격대 형성이 되거든요, 바인딩은. 그러니까 요거는 아마 깊이 생각해 보시고 천천히 찾아보시고 색깔 고민하셔서 선택하시면 한번 사용해 보시면 버튼 바인딩의 매력에 빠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2021 시즌, 2020년 21년 시즌 카르텔의 새로운 모델 카르텔 X가 나왔습니다. 바로 이 녀석이죠. 자, 카르텔 X는 지금 현재 국내에 리플렉스 시스템을 갖고 있는, 그러니까 요게 바로 리플렉스거든요. 일반적인 어떤 브랜드의 보드에도 다 혼용이 되는 동그란 디스크를 갖고 있는 모델.
이런 reflex 타입의 body가 한국에 없어요, 지금 샘플이. 그래서 지금 EST, 그러니까 버튼의 deck에만 사용할 수 있고, 타 브랜드도 하나가 있어요. 채널 타입으로 되어 있는 브랜드가, 그런 브랜드에도 사용할 수 있고, 채널 타입 형식의 deck에만 사용할 수 있는 EST 몰드밖에 없기 때문에 일단은 EST 몰드로 카르텔 X의 전반적인 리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르텔 X는 그 전에 이제 제네시스의 상위 모델 제네시스 X가 있었던 것처럼 카르텔의 상위 모델, 그리고 카르텔보다 조금 더 단단한 구성의 모델이 바로 카르텔 X입니다. 자, ankle strap이나 toe strap 변경된 사항 없고 leather나 ratchet 모두 동일합니다. Footplate 안에 보시면 이렇게 D3 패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D3 패드가 보이실까요? D3 패드는 젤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충격 방지와 그리고 미끄럼 방지 이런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실제로 사용해 보시면 착화감이 괜찮아요. 말랑말랑 마시멜로처럼 말캉말캉하고, 대신 뒤꿈치가 한쪽으로 힘을 받았을 때 많이 밀리거나 뒤꿈치가 움직이는 이런 것들에서 조금 더 서포트를 해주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자, 하이 백은 카르텔에 비해서 강성이 조금 더 단단하게 잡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카르텔도 작년 모델의 카르텔보다는 하이 백이 많이 딱딱해요. 근데 카르텔 X는 요것보다도 하이 백이 조금 더 단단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베이스 구성을 45%의 유리섬유, 그러니까 얘네가 shot glass라고 얘기를 하는데 유리섬유와 나일론의 혼용률을 45%에 맞춰놔서 반응성과 단단함 모두 만족하는 모델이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카르텔 X의 가장 중점되는 것은 바로 힐 해먹입니다. 자, 보이실까요? 요게 바로 힐 해먹입니다. 이게 무슨 기능이 있냐면 그 전에 여기 망사처럼 돼 있었던 그것에서 조금 더 개량되고 발전된 형태라고 보여주시면 돼요. 요게 뒤꿈치 힐 카운터 쪽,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스노우보드 부츠의 뒤꿈치 쪽의 모양이 정확하게 정확한 위치에 잡고 미끄러짐이나 뒤틀어짐의 방지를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시스템입니다. 각 브랜드의 버튼 바인딩을 쓰신다고 버튼 부츠만 사용하시거나 버튼 부츠와 K2 부츠를 사용하실 수도 있고 라이드 부츠를 사용하실 수도 있어요. 이런 분들에게 있어서 각 브랜드마다 뒤꿈치의 모양과 사이즈와 컵의 높이가 다 다릅니다. 그러면 그게 250 사이즈의 스몰 사이즈는 아주 적정했다가 45 사이즈는 조금 남았다가 그리고 뭐 40 사이즈는 조금 컸다가 뭐 이런 식으로 바뀔 수가 있어요. 그리고 본인의 보드를 사는 스타일이나 아니면 정경각을 주신 앵글 각을 주시는 모양이나 아니면 몸에 피벗을 주시는 각도에 따라서 뒤꿈치의 위치가 바인딩에 정확히 밀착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요 힐 해먹은 그 위치를 정확하게 부츠를 고정해주고 부츠의 사이즈에 따라서 요게 눌리는 각도에 따라서 좌우측 사이즈가 변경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서 뒤꿈치 쪽의 고정력과 밀착력을 훨씬 더 높여주는 거죠. 그렇게 되면서 어떤 반응이 오냐면, 일단은 뒤꿈치가 정확한 위치에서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힘의 하중을 정확한 위치에 정확히 전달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정확한 위치에 포지셔닝이 잡혀 있기 때문에 내가 생체 밸런스를 잡기가 훨씬 더 용이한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요거는 실제로 제가 사용해 보진 않아서 모르겠지만 제가 다른 부츠들을 결착해 본 결과 뒤꿈치 쪽에 쓸림이나 그리고 뒤꿈치 쪽 뒤축이 빠지는 일이나 이런 것들에서 조금 더 서포트를 해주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요게 그 실리콘 소재의 가드다 보니까 확실히 뒤에가 플라스틱이나 EVA 폼으로만 마감되어 있는 하이 백에 닿았을 때보다는 확실히 현저히 뒤꿈치 쪽을 보호해주는 이런 기능도 아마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카르텔 X는 이번 시즌 새롭게 출시되는 모델이고, 그 전에 있던 제네시스와 제네시스 모델은 나오지만 제네시스 X 모델을 없애면서 그 단단한 바인딩, 버튼에서 단단한 바인딩에 대한 소유와 소비자들의 구매욕을 자극할 만한 바인딩이 없었는데 2021 시즌 카르텔 X라는 이름으로 새롭게 단단한 바인딩이 출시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카르텔 X는 국내 소비자가가 44만 9천원. 물론 이 모델도 구매 시기에 따라서 금액이 조금씩 하향되는 한국 시장 상황을 고려하신다 그러면 실제로 44만 9천원보다는 조금 더 저렴한 금액에 구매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카르텔은 프리스타일, 그리고 프리스타일에서 조금 더 하드하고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바인딩을 원하신다면 카르텔 X, 이렇게 카르텔 라인의 구성이 두 가지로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한국 시장에서 카르텔이라는 모델이 생각보다 그렇게 인기가 있지 않습니다. 해외 시장에서는 특히나 버튼이라는 브랜드 내에서는 카르텔의 판매량이 월등히 높게 나오고 있고, 전 세계에서 카르텔이라는 모델이 가장 롱런하는 바인딩이기도 하지만 한국 시장에서는 유달리 중가와 저가, 중저가 카테고리 아니면 중상가 카테고리의 모델들에서 인기를 크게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건 아무래도 한국 시장이 단단한 바인딩과 그리고 강한 라이딩을 추구하는 라이딩 씬이 조금 더 발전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쏠림 현상이 있어지는 것 같은데, 일반적인 유저들이나 그리고 프리스타일 라이딩 그리고 round deck를 사용하시는 분들이라 그러면 올라운드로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는 바인딩이 바로 카르텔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조금 더 하이 퍼포먼스를 원하시거나 조금 더 단단한 강성의 바인딩을 원하신다면 카르텔 X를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가격은 37만 4천원과 44만 9천원, 7만 5천원의 차이가 여러분에게 새로운 세상과 새로운 라이딩의 세계로 인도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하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힘들다. 오랜만에 하니까 힘드네. 와, 근데 카르텔이 왜 도대체 한국에서 왜 인기가 없는 거야? 진짜 카르텔 바인딩 진짜 좋은데. 옛날에 물론 좀 약하다는 소리도 있었고, 그냥 의외로 부드러운 바인딩이 실제로 일반적인 라이딩을 하거나 일반적인 카빙을 하거나 뭐 이런 때는 훨씬 더 부드러운 게 조금 더 도움이 되는데, 완전히 말캉한 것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살짝 조금 flexible한 게 전반적으로 다루기도 편하고 조정성도 좋아지고. 아, 나 진짜 카르텔이 진짜 아까운 건데 이건. 아, 내가 써야겠다. 에이.